그럼 월 오백만 원 정도는 누구나 다 버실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서윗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위탁 판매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 왜 위탁 판매로 시작을 해야 되고 위탁 판매의 뭐 장단점, 제가 위탁 판매로 어떻게 월 오백만 원을 벌었는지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위탁 판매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의견이나 시선들도 많잖아요. 뭐 첫 번째, 뭐 마진이 적다. 그리고 두 번째, 진입장벽이 너무 낮다. 그리고 세 번째는 상품들이 너무 이제 누구나 다 팔 수 있는 상품들이다 보니까 차별화가 어렵다. 어, 이런 등등 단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왜 추천드리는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저번 영상에서도 이제 간단히 말씀드렸었지만 이제 돈이 거의 들지 않는다. 상품을 저희가 사입을 하거나 뭐 제작을 하거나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초기에는 자본이 이제 거의 들지 않습니다. 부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돈이 없기 때문에 이제 하는 거잖아요. 일단 돈이 들지 않는, 최대한 들지 않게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리스크 적죠. 그리고 사실상 무일푼으로도 시작이 가능하다. 첫 번째 장점이라면, 두 번째, 뭐 직장인이나 뭐 주부, 육아를 하시는 주부들이나 뭐 여러 가지 일을 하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 솔직히 시간이 제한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적게 들어간다, 다른 거에 비해서. 그리고 세 번째, 뭐 공간에 제약이 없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노트북이나 언제 어디서나 뭐 노트북이나 핸드폰 하나만 있어도 쉽게 할 수 있거든요. 뭐 주문 처리하는 거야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편리하죠. 그리고 네 번째, 뭐 사무실이 필요하다거나 뭐 재고들을 막 보관하거나 그래서 뭐 사무실을 뭐 임대하거나 이럴 필요가 없죠. 그래서 오프라인으로 저희가 창업을 하려고 해도 돈 몇 천만 원이야 기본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돈도 시간도 절약할 수 있다. 이게 장점입니다. 직장인으로서, 부업으로서. 결코 사입이나 뭐 제작 이런 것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실 때 위탁으로 시작하시는 게 좋다. 어차피 결국에는 이 온라인 판매의 끝, 그러니까 저희도 어차피 결국에는 이제 브랜딩이 목표이기 때문에 사입과 제작, 뭐 사진 촬영부터 상세 페이지 만들고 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가장 큰 이유는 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시작하면서 이제 위탁으로 어떤 내 실력을 키우는 거예요. 상품들을 보고 어떤 상품들이 팔릴지, 어, 여러 상품들을 보면서 올려보고 판매가 일어나고 이제 그런 그 안에서 어떤 상품들이 잘 팔리는지 그 상품을 보는 눈, 온라인 유통의 구조에 대해서 이제 배우는 데 있어서 위탁이 가장 좋다. 그래서 이렇게 온라인 판매를 처음에 경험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위탁으로 A 상품을 뭐 예를 들어 한 달에 열 개 정도 판다. 그러면 그때부터 열 개 정도는 사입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재고 리스크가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사입을 하면서 내 마진은 지금보다 늘어나, 위탁 할 때보다 늘어날 거고, 이런 식으로 어, 처음에 위탁으로 온라인 판매를 경험하는 게 주 목적입니다. 이제 이런 데이터들이 쌓여서 이제 내가 브랜딩을 하고 사입을 하고 제작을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위탁으로 어떻게 그렇게 판매를 할 수 있는데, 또 이런 게 제일 궁금하실 건데, 간단해요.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내가 어떤 지금 현재 환경에 놓여 있는데 거기서 내 가치를 몰라준다면 장소를 옮겨라, 환경을 바꿔라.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이제 그걸로 저는 이제 판매를 하고 있어요.
네, 자, 장소를 옮겼습니다. 그냥 말로만 설명드리는 것보다 좀 컴퓨터 화면으로 좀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좀 나름 정리를 해봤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사람들이 내 가치를 몰라주면 환경을 바꿔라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자, 여기서 환경은 이제 시장을 말해요. 시장. 그리고 가치는 내 판매할 상품, 위탁 상품이든 뭐 사입을 했든 해외 구매 대행 상품이든 뭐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를 진짜 만약에 백 퍼센트 이해하신다면 어떤 상품이든 다 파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여기서 말씀드린 시장, 이건 이제 장소, 장소라 할게요. 장소. 그리고 판매할 상품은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물로 표현을 해볼게요. 자, 물을 제가 마트, 대형 마트, 뭐 코스트코, 이마트 이런 데서 실제로 백 원에 팔죠. 그런 데서는 한 병에 사람도 많아요. 상품도 엄청 많고 경쟁이 높다. 트래픽이 높대 사람도 많지만 물건도 많고 가격은 또 낮아. 뭐 저희 같은 위탁 상품러들은 여기서 절대 뭐 뭘 남길 수가 없어요. 가격 경쟁이 될 수가 없어. 두 번째, 편의점. 편의점에서는 그나마 경쟁도 좀 낮아질 거고 가격도 조금 더 비싸게 팔 수 있어요. 실제로 사람들이 편의점에서 물 비싸도 사잖아요. 사 먹잖아요. 그 다음은 공항. 공항 가서 실제로 물 오천 원에 팔죠. 막 에비앙 같은 거 오천 원에 팔아요. 경쟁은 낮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높게 팔 수 있고, 그만큼 가격은 이제 마진을 많이 남길 수 있다, 이런 뜻이죠. 이제 사막으로 가볼게요. 거기선 만 원에 팔아도 팔려요. 경쟁은 더 낮죠. 사, 지금 우리나라에서 사막으로 가서 물 팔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요. 약간 그런 식으로. 그리고 가격은 더 높다, 훨씬 높다. 그만큼 마진이 많이 남는다. 이제 요거 딱 보시면 어떤 게 생각이 드시나요? 저희 같은 위탁 상품, 뭐 누구나 다 파는 경쟁력 없는 상품들은 여기서 팔아야 될까요? 여기서 팔아야 될까요? 당연히 여기, 이 안에서 파는 게 그나마 가능성이 있겠죠. 이게 핵심이에요. 위탁 상품이어도 내가 어디서 파느냐에 따라 비싸게 팔 수 있고, 그러니까 마진을 많이 남길 수 있고 팔 수 있다. 이게 핵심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이제 좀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린 거고, 이거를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이제 한번 적용시켜서 설명드려 볼게요. 아까 장소랑 환경 말한 거는 키워드예요. 키워드. 키워드가 뭐냐? 실제로 네이버에서 이제 검색되는 월 검색량, 이제 요거를 장소, 시장, 시장의 크기라 해볼게요. 이거 모르실 수 있으니까 이제 키워드는 판다랭크나 아이템 스카우트 들어가 보시면은 거기서 이제 검색해서 이제 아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그냥 물, 미네랄 워터, 보리차 뭐 엄청 많잖아요. 그런 키워드들이. 키워드 뭐 물 치면 뭐 키워드가 검색, 월 검색량이 엄청 많겠죠. 예를 들어 만 개 이상 되는 키워드 물이라 해볼게요. 그런 거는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던 것은 이제 마트죠. 마트.
대형마트. 그 다음 두 번째 천 개니까 뭐 예를 들어 보리차를 해볼게요. 보리차. 뭐 보리차 되는 게 편의점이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백 개, 뭐 맛있는 물, 뭐 아니면은 천연물, 뭐 해양 심층수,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고, 이런 거는 그런 키워드가 백 개 이상 된, 되는 월 검색어 수예요. 이건 월 검색어 수가 백 개 이상 되는 건 이제 공항이라 할 수 있죠. 공항이라는 그 장소, 환경. 그 다음 열 개는 이제 사막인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말하는 게 뭐냐. 저희가 이제 판매하는 물 원가를 구십 원이라 해볼게요. 여기서 이제 백 원에 파니까 마트에서는 예를 들어 만 원 벌려면은 천 개 팔아야 되죠. 십 원 남으니까. 편의점에서는 아까 얼마였죠? 천 원이었죠. 여기는 구백십 원이 남을 거고, 하나 팔면 여기는 아까 오천 원이었으니까 사천구백십 원 남을 거고, 마트에서는 구천구백십 원 남을 거예요. 여기서 천 개 파는 거랑 한 개 팔았을 때랑 남는 게 똑같아요. 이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런 여기다가 내 상품을 팔아야 된다. 못 파시는 분들 있잖아요. 스마트스토어 시작하시고 한 개도 못 파시는 분들 백 퍼센트 여기 대형마트에 갖다 놓고 팔고 계신 거, 아예 노출 자체조차 안 되겠죠. 노출조차 아예 안 될 거예요. 저희는 요 키워드를 찾아서 거기서 한 개, 두 개, 세 개 판매 건수를 만들고 리뷰를 쌓아야 된다. 중소형 키워드 넣어서 찾아서 요 중소형 키워드를 찾아서 상품명에 넣는다. 이게 다예요. 제가 하는 거. 제가 하는 건 이거 다, 이게 답니다. 뭐 무슨 뭐 최적화니, 에스이오니, 가구매 트래픽, 뭐 블로그 체험단 뭐 이런 거 전 안 해요. <laughs> 해본 적도 없고 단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딱 하나, 이거 네이버 광고 하나 합니다. 딱 한 개. 그것도 최저가, 입찰가, 최저 입찰가로. 트래픽 이런 거 써본 적도 없고. 이건 왜 하냐? <laughs> 네이버 거잖아요. 네이버에서 과연 누굴, 어, 예를 들어 똑같은 조건의 상품인데 트래픽 쓰는 아이와 네이버 광고하는 아이, 아이래. 상품과 네이버 광고하는 상품, 어떤 걸 더 밀어줄까요? 당연히 말씀 안 드려도 알겠죠. 그래서 합니다. 자, 제가 위에서 이거 말씀드린 거, 자, 이거 하-, 이걸 진짜 만약에 딱 띠용 하면서 뭔가 머리에 뭐 한 대 맞은 것 같다, 어떤 이런 게 오셨다 그러신 분들은 어떤 상품이시든 다 팔 수 있을 거예요. 결론, 대형마트에 내 물건 올려놓고 판매하지 마시고 이제 편의점, 구멍가게 이런 작은 시장 발견하셔서 거기서 기회를 찾으셔서 제 상품을 판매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저처럼 무슨 상세 페이지를 만들고 사진 촬영을 하고 최적화를 하고 뭐 이런 거 한 개도 안 하고 판매하실 수 있어요. 거기서 이제 판매 건수 쌓고 리뷰 쌓이고 하시면 어느 순간 요 대형마트, 대형 키워드에서 제 상품이 첫 페이지에 올라가 있을 거예요. 거짓말 같죠? 제가 산 증인입니다. 이거 보시면은 이거 월 검색어 만 칠천, 만 육천 되는 키워드거든요. 거기 첫 페이지예요. 지금. 첫 페이지에 상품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마시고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시간은 걸릴 거예요. 뭐 시간 걸리는 거 싫으시면은 돈 쓰시면 돼요. 아까 저 광고, 광고에 돈 쓰시고 가구매 하시고 트래픽도 써보시고 체험단도 하시고 하시면 <laughs> 그 시간을 줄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저희는 돈이 없어서 부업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않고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월 오백만 원 정도는 누구나 다 버실 수 있어요. 이번 영상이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